산업방송 채널i.
야, 이거 좀 어떻게 보면은 더 공감대가 있을 것 같아.
자, 이거 보기 전에 저는 요거 일단 무조건 10만 뷰 가보겠습니다.
네네네. 10만 뷰요?
왠지 너무 웃길 것 같아.
야, 그러니까 우리가 아까 전에 그분들이 했던 것처럼 이게 좀 퀄리티 있고 이런 건 아니고 그냥 <laughs>
예. 보세요. 벌써 살집이 있잖아. 이분이 만약 10분 했는데 살이 다 빠졌다?
맞아, 맞아. 예.
그럼 이건 100만 뷰.
그렇죠, 그렇죠.
<laughs>
높게 내려주고 오른발 하나, 왼발 둘, 셋, 내쉬면서 깊이 숙여줍니다. 다리 골반 넓이를 올려주며 하나, 둘, 자리에 앉아주고요. 자, 팔꿈치로 무릎을 밀어주며 골반 열어줍니다. 마시면서 왼쪽, 내쉬고 한 번 더 마시면서 오른쪽, 마시면서 허리 올려주며 내쉬면서 차투랑가 자세. 마시면서 up dog, 내쉬면서 down dog. 두 손 바닥에 발끝 세워서 무릎 대고 올리며 두 손을 앞으로 뻗어줍니다. 시선 엄지발가락 다섯 번 호흡. 하나, 둘, 내쉬며 오른손 굽혀주고 오른발 뒤로 무릎 모아주며 마시면서 손 내쉬면서 다리 멀리.
그러니까 어쨌든 뭐 하다 보면 자세도 조금 이상하고 엉성하고 어쨌든 뭐 우리처럼 약간
하나,
네.
일반인들의 모습을 보니까
네.
넷, 내쉬면서
조금 또 그냥 정도 가고 한 번 더 보게 되네요.
이게 제가 보니까
위로가 되네. 예.
오른발 들어서 푹 숙여.
기초반도 좀 있어야 되고 중급자, 고급자 뭐 이런 영상들을 해놔야 돼.
아, <laughs> 네네.
이게 너무 고급자들인데 일반 분들이 이렇게 하니까 힘들어 하잖아요.
셋,
맞아요.
네.
어려워하네요.
손
네.
어려워, 동작들이.
뒤로 가슴 허벅지 가져가줍니다. 둘, 셋, 내쉬면서 무릎 굽혀주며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. 무릎을 가슴 쪽으로 끌어당기며 골반 내렸다가 마시면서 손 엄지 왼손 높이 들어서 겨드랑이 깊숙이 넣어주고 발끝 벌려주고 마시는 호흡에 가슴 들어올리고 내쉬며 발을 위로 뻗어주며 자세. 다시 무릎을 굽혀주고 내쉬면서 둘, 발을 위로 붙은 자세, 그다음에 어깨 사이. 또 허리를 받쳐주고요. 팔꿈치가 벌어지지 않도록 모아주면 발을 위로 들어서 직각이 되도록. 하나, 10번, 둘, 셋, 정지 자세, 발등이 땅에 두 손을 깍지 껴서 잡아주면 바닥에. 하나, 둘, 다시 한번. 마시면서 올라가요. 하나, 둘, 셋, 넷.
근데 이 영상은요, 우리 남자분들이 좀 집중을 해주셔야 됩니다.
네. 왜요, 왜요?
비뇨기에 좋은 요가라고 하는데요.
아, 비뇨기면은 약간 좀 이 전립선 쪽 아닙니까?
예. 그렇죠.
쪽이면 이거는 뭐 유심히 봐야겠네. 이거는 뭐 구독 신청해야 될 것 같은데. 오우.
이거는 제가 해야죠. 코브라라고 합니까? 예, 이거 해야 되겠네요.
아, 약간 요가 자세하고도 비슷한데. 네, 근데 다리를 살짝 들어주네요.
예, 이게 쉬울 것 같죠?
이거 보기는 쉬워 보이는데.
산업방송 채널i.